오늘은 2000년의 세월 속에서도 빛이 나는 황금 유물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낙랑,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죠? 아, 낙랑 18세 낙랑은 아니에요. 그건 랑랑입니다. 호동왕자와 결혼한 낙랑공주의 그 낙랑이에요. 단군 왕검이 세운 나라 고조선은 중국 한나라 무제의 침략으로 멸망하고 무제는 고조선의 땅을 지배할 목적으로 4개의 군을 설치합니다. 낙랑, 현도, 임둔, 진번군. 이들 중 낙랑은 약 400년간 한반도에 자리 잡고 있었으나 고구려 미천왕 때 고구려에 복속된다라고 우리는 역사에서 배웠습니다. 1916년 9월 약 20일간 225명이 동원되어 평양에 있는 석암리 구호분 발굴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석암리 구호분은 그동안 도굴당한 흔적이 없는 고분으로 목관과 다량의 부장 유물이 발견되었어요. 묘주의 유골은 남아있지 않았으나 입, 귀, 콧구멍에 넣었던 옷과 허리에는 금제 허리띠고리 장식과 큰 칼, 은제 반지 등 다량의 유물이 출토되었습니다. 유물의 양이나 무덤의 크기로 보아 기원전 1세기에서 기원 후 1세기에 축조된 낙랑의 고위층 무덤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황금 유물이 바로 이 석암리 구호분에서 출토된 유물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장신구는 허리 뒤에 버클이라고 생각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일본식 표현으로 금제교구라고 하기도 했었고요. 중국식 표현으로는 대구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지금은 금제 허리띠 고리라고 말합니다. 이 장식은 시신의 복부에 해당하는 위치에서 발견되어 아마도 매장 시 시신이 직접 착장하고 있었던 것 아닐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앞부분은 둥글고 뒷부분은 네모난 말굽 형태입니다. 앞쪽에 홍과 걸쇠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려한 장식이 가득 있고 둘레에는 일정한 간격으로 작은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이 구멍에 실을 깨어 가죽으로 된 허리띠에 달아서 사용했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1916년 발굴되었을 때는 유일했지만 1980년대에 들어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 카르샤르 지역에서 발견되기도 하는 등 비슷한 종류의 유물들이 추후에 발견되어 약 10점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무슨 동물이 보이시나요? 바로 용이죠. 몇 마리 있을까요? 세보면 총 7마리가 있습니다. 가운데 커다란 한 마리가 자리 잡고 있고 그 주변으로 6마리가 더 새겨져 있어요. 금을 가늘게 뽑아 눈, 코, 입을 표시하고 동그란 금 알갱이를 만들어 척추뼈를 보여주듯 몸통을 만들었습니다. 중간에 가다가 끊어진 것이 아니라 구름 속으로 몸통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다시 나왔죠? 이 용들은 뒤에서 때려 돌출하게 만든 타출 기법으로 만들어졌어요. 입체감이 있죠?
벌린 입 속에는 얇은 금판으로 만든 혀와 뾰족한 이 4개를 드러내고 있어요. 두 줄을 소용돌이 모양으로 꼬아서 콧구멍을 표현했고 금 알갱이를 모아 귀를 표현하였는데요. 이와 같이 금선과 금 알갱이를 표면에 붙여 장식하는 것을 누금 세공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 기법은 그 당시 최고의 기술입니다. 이렇게 작은 금 알갱이를 만드는 것도 어렵지만 그 알갱이가 일그러지지 않은 형태로 붙이는 것이야말로 상당히 어려운 기술이었죠. 그리고 초록색 보석이 박혀 있네요. 원래는 41개가 박혀 있어야 하는데 지금은 7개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물방울 모양의 알집을 만들어 터키석을 집어넣었네요. 이 허리띠 고리 장식은 순금 53.6g, 즉 약 14돈으로 만들어졌어요. 지금도 귀한 금이지만 그 당시에는 최고급 재료가 아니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누가 왜 만들었는지는 아직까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현재 10여 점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한족의 중심지인 중원에서는 발견된 적이 없고 다 변방에서 출토되었어요. 학계에서는 흉노족의 허리 장신구 영향을 받아 한나라 황실 공방에서 제작하여 변방의 지배 세력에게 보낸 것이다 라는 의견과, 아니다, 중원에서는 이러한 유물이 발견되지 않았으니 낙랑의 자체 제작설도 가능하다는 의견이 대립되고 있습니다. 실제 평양에서는 이와 비슷한 은제 허리띠가 여러 점 출토되었거든요. 석암리 구호분에서 출토된 금제 허리띠 장식은 현재 우리나라 국보 89호로 지정되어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